안녕하십니까, 임연웅 테크닉입니다. 자, 오늘은 활의 위치 바꾸기입니다. 줄을 바꾸는 이런 줄 바꾸기가 아니라, 줄 바꾸기는 좋은 선생님들이, 훌륭하신 분들이 다 해놨어요. 완벽해. 뭐 제가 뭐 이렇게 추가할 것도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. 조금 추가하자면은 같은 속도로 바꾸는 게 아니라, 줄 바꿀 때 같은 속도로 바꾸는 게 아니라 살짝 속도를 줄였다가 약간 파도 치듯이 출렁하면서 바꾸는 방법이 도움이 될 수도 있다. 물론 똑같은 속도로 바꿀 수도 있고, 이렇게 약간 거짓말 하는 거야, 몰래. 아닌 것처럼. <laughs> 자, 제가 할 거는 이 활의 위치. 학생들, 선생님들이 뭐 브릿지에서 내라, 브릿지에서 내라 하는데, 하다 보면은 지판에 가 있고, 뭐 반대로 되는 경우도 있고. 근데 뭐지? 이 브릿지 쪽에서 하다가 지판으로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. 우선은 이유가 뭐냐? 자기가 원하는 소리를 정확히 정하지 않아서 그 소리를 잘 구분을 못하는 경우와 힘들어서, 이 브릿지 쪽에서 하면 힘들어요. 그리고 이 브릿지와 지판의 소리가 다름을 좀 정확히 자기가 알고 확인하면은 더 감각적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. 자, 이 브릿지 쪽에서, 아니 지판 쪽에서 소리를 내다가 지판 쪽으로 가려 그러면은, 아니 <laughs> 죄송합니다. 지판 쪽에서 소리를 내다가 브릿지 쪽으로 활을 가려 그러면 이렇게 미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미는 거야. 힘으로 이렇게 밀어. 아니면은 힘으로 당기던지. 약간 뭔가 체계적이지 않은 것 같고 너무 감각적이다. 좀 더 구체적으로, 이론적으로, 물리적으로 확인을 하면은 우리가 조금 더 정확히 활의 위치를 확인하고 바꿀 수 있지 않을까. 자, 이 브릿지 쪽에서 시작을 해서 지판 쪽으로 갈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손잡이 쪽에서는 브릿지 위 가다가 움직이면은 이 활 끝에서는 이 지판 쪽으로 위치가 바뀌게 되겠죠. 이거를 힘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위치의 변화를 이용한다. 자, 여기서 손 쪽에서, 손잡이 쪽에서 냈지만 끝에 가서는 위치가 활 끝으로 지판 쪽으로 바뀐다. 이거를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. 이 활 끝을 지판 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. 반대로 지판 쪽에서 소리를 내고 손잡이 쪽에서 브릿지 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활의 각도, 활의 위치를 바꿔준다. 손잡이가 브릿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위치를 바꿔준다. 사선이 되는 거죠.
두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이렇게 해서 내가 위치를 내 스스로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소리의 차이점을 구분을 할 수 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내가 아는 거지. 내가 어디를 쓰고 있는지. 내가 일부러 했으니까, 일부러. 너무 단순하죠? 너무 단순한데 이거 연습이 좀 필요해요. 저도 지금 말하면서 막 지판, 브릿지만 헷갈리잖아. 기술적으로 되지만 이론적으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. 우리 그냥 응? 아, 이 곡, 이거 아름답다. 아, 이 곡 몇 악장 아름답다가 아니라 무슨 곡, 하이든 C인지 D인지 프로코피에프인지 제목을 정확히 이론적으로 알아야 돼. 그냥 대충 이런 곡, 아, 이런 느낌의 곡, 아, 그때 거기 멜로디 뭐 이런 곡 있었잖아. 이 정도가 아니라, 응? 정확히 무슨 악장에 무슨 곡에 작곡자가 누구고 곡 번호가 뭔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돼. 한 번만 더 하고, 브릿지에서, 아니, 지판, 지판에서 각도 바꿔서 그리고 다시 잡아주고, 바꿔주고 다 잡아주고, 바꿔주고 잡아주고, 거꾸로 바꿔주고 잡아주고, 바꿔주고 잡아주고, 두 번. 가는 곳에 목적지의 좌표를 바꿔준다. 목적지가 활끝이잖아요. 활끝에 좌표를 바꿔주는 거야. 가면서. 활끝, 활끝, up할 때는 손잡이, 활끝, 활끝, 손잡이, 손잡이. 이런 식으로 활의 위치를 조정을 해서 소리의 차이점과 내 팔의 각도, 위치를 정확히 알아서 내가 지금 어디에 활을 쓰고 있는지, 브릿지에 쓰고 있는지, 지판에 쓰고 있는지, 소리가 어떻게 하는지 확인을 해서 그것을 곡에, 나의 소리에 적용할 수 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임연웅 테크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